언제까지 찍혔는지 모르겠다.
아, 그거 보면서.
왜 꺼졌지 근데 진짜?
Ready.
크다. 아. 안 크다. 크다.
됐다.
넣어야 보기인가 더블인가 모르겠네.
큰일 났네. 여기서 말리는데.
못 치겠어.
들어가면.
아, 아이언이 안 맞네.
문필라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Ready. Ready.
자기 잠깐 벙커다.
어.
30 넘게 쳐야 돼. 35.
어! 아! 아이고! 아이씨.
Fairway.
찍지 말까 그냥 끝다 오늘은.
아, 됐어. 뭐 이러면 찍고 안 찍고.
문필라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Ready.
아, 지금 큰일 났다고. 지금 그게 문제가 아니라고. 아, 좀 약하네. 망했다. 아, 아, 너무
한월수님 퍼팅할 차례입니다.
나 넣어야 보기 또 더블이네.
좌측으로 두 클럽 정도 보고 퍼팅하시면 됩니다.
두 클럽.
Ready.
와, 한 10 넘게 쳤다.
이 거리가 진짜 연수가 너무 다르니까.
큰일 났네.
어, 아, 어프로치.
트리플인데?
오빠, 포기하지 말고, 아직 그거 하지 말고, 기분 챙기고.
한월수님 퍼팅할 차례입니다.
홀컵 우측으로 공 하나 정도 보시면 됩니다.
지금 오빠 이미 짜증났네.
아니, 그냥 그래.
잘 될 때도 됐고, 울 때도 된 거지 뭐.
와, 이거 세다.
Double bogey.
더블, 더블.
문필라님 퍼팅할 차례입니다.
좌측으로 한 컵 받습니다.
Ready.
화났대요.
아니, 화난 건 아니지. 못 치는데 뭐 화낼 일이가 이게.
좀 세나?
센가. 아이고, 세다.
죽었다. 와, 미쳤나. 오빠.
야, 방향은 똑바로 쳤는데 너무 셌네.
뭐하는데 왜 이렇게 세게 하는데.
문필라님 퍼팅할 차례입니다.
Ready.
아, 씨.
우측으로 한 컵 받습니다.
넣어야 더블이네. 넣어야 된다. 트리플 안 된다. 아.
아, 죽었다. 야, 어떡한데, 나. 아.
Concede triple bogey.
아, 잠깐, 아까 거기 어프로치에서 멘탈 나갔어.
그 벙커 못 넣는 거 맞지?
어, 그것도 그 전부터 사실 나갔네.
뭔가 홀이 조금 길기도 길었고.
세컨에서부터.
한월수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아,
여기는 350m 거리의 파4홀입니다. 네, 이제 티샷 하시면 됩니다. 화이팅!
실수를 했어. 이건 실수야.
Penalty area.
페널티 어디지?
문필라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아, 안 써도 되겠다.
Ready.
안 써도 되겠지?
Ready.
왜 자꾸 말리 또 죽.
죽었다. 나 요즘 왼쪽으로 가.
살았다. Nice nice. <gasps> 거리 보소.
아, 살았다.
공, 공.
Fairway.
살았다, 살았다.
문필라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야, nice. Util 치면 되겠다. 벙커 넘기겠나? 조금 오른쪽 돌려서 벙커 안 들어가게.
어.
자기 벙커 들어가면 힘들어하니까.
내가 이제는, 아니, 내가 이제는
더 돌려라, 오른쪽으로.
Ready.
많이 왼쪽으로 안 칠 거야.
아니, 거리가 안 되니까 벙커 들어가는 건데.
거리가 안 되니까.
오르막이 13이면은 134 정도 쳐야 되는데.
아이씨, 죽었다.
아, 또 벙커 찾아가면, 아, 됐다, 됐다. 짧아서 안 들어갔다, 오히려.
Rough.
됐다, 됐다. 그게 낫다.
한월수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Ready.
이것도 안 올라가네.
Apron.
문필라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Ready.
조금 짧게 치는 게 낫디. 뭐? 이거 탑서냐?
한월수님 퍼팅할 차례입니다.
야, 이거 뭐?
어렵다. 뭐.
홀컵 왼쪽으로 3클럽 정도 받습니다.
세 클럽.
오르막 감안하세요.
야, 좋다.
Ready.
짱날 때 맞지? 막 이런 거 나오고.
14, 15. 근데 저 밑으로 흐르는데, 이거. 또 뒤로 한 10m 가지 싶은데.
제발, 제발.
아, 짧은 게 낫다.
한월수님 퍼팅할 차례입니다.
Ready. 좌측으로 5컵 받습니다.
얼마라고?
어, 아, 오빠 놔줘.
오.
Concede double bogey.
아, 나 차에 어떡하냐?
문필라님 퍼팅할 차례입니다.
Ready.
이쪽 보고 퍼팅하시면 됩니다.
오! Nice.
Concede bogey.
어쩌니?
저 사진 나오네, 왼쪽 밑에.
그래, 이제 봤어? 사진 나오더라.
어. 아, 나오더나?
어.
오, 나오는구나. 한 번씩 나오네, 그냥.
상대방한테 보이나 봐, 우리가.
한월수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130에 20 빼면 110?
지금 치실 홀은 129m 거리의 파3홀입니다. 가볍게 스트레칭 하시고 준비되시면 샷하세요.
20 깊다. 20은 짧지 싶은데.
Ready.
아, 죽었다.
왼쪽으로 가지, 자꾸 오빠.
아니야, 내가 잘못 쳤어.
아.
Penalty area.
문필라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그린까지의 거리도 확인하고 샷하세요.
60 한 5 들어서 65.
Ready.
응. 아, 아, 자꾸 왼쪽 가.
형님 이쪽으로 가네.
미치겠어.
야, 간다, 간다, 간다.
뭐 왜 자꾸 따라.
한월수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Ready.
와, 이래 짧네.
진짜 더 세게 해야 되네. 어, 간다, 간다. 굴러간다, 오빠.
아, 진짜? 야, 되게 많이 굴러갔네?
그래.
문필라님 퍼팅할 차례입니다.
Ready. Birdie chance.
와.
Ready.
으아.
여기 보고 퍼트하세요.
아.
조금 짧게 치는 게 나았어. 아니다, 그냥 쳐라. 어차피 저 가서 흐르는 내가 내려가니까.
너무 세요?
안센 같은데 너무 약한 같은데. Nice.
Concede.
오, 잘했다.
Concede par.
예.
Nice 퍼팅.
한월수님 퍼팅할 차례입니다.
홀컵 바로 보시겠습니다.
Ready.
얼마라고? 안 좋았다. 맞나?
잘했다.
Bogey.
파가 한 번도 없는데 나는?
오빠 지금 몸이 안 좋아서 그러지. 갈비가 아프고.
아니야, 몸은 그렇게 안 좋지 않았는데 사실.
저게 뭐야? 홀아웃 저게 왜?
뭐야 이거? 뭐지?
다음으로 진행할 수 있다고?
아, 저 솔직히 쳐야 되니까. 오, 잘 쳤디.
아.
아, 이런 우리가 먼저 끝낸 적이 처음이니까 이걸 처음 보는 거야.
어.
야, 나 6점이네. 5홀 끝났는데 100개 치는 거.
근데 오빠 어차피 그 낮추게 했잖아.
응.
좀 그래. 재현이 한 개다 한 개.
왜 자꾸 재현이 치는 것만 보여줘 근데?
그러니까 1위라서 1위만 보여줘. 아까도 나만 나오더라. 잠깐 단독 1위였거든.
아, 진짜가.
Ready.
한월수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왼쪽으로 휘어진 438m 거리의 파5 홀입니다. 준비되시는 대로 티샷 부탁드립니다.
6점이지. 지금 아직까지 그건 있네. 싱글의 희망은 있네.
뒤에서 Good. 좋아요. 오! 기대.
와,
와, 미쳤다.
Rough.
문필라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Ready.
샤, 아, 좋다. 공, 공. 와, 샤, 자기야. 파5가, 파4가.
Fairway.
파5.
아, 그래. 어쩐지 너무 멀더라.
한월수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벙커를 넘기는 거리는 170m입니다.
안 되겠다. 답은 이글밖에 없다. 바로 쏴봐야 되겠다.
Ready.
와, 와, 좀만 더 갔으면 됐는데.
와, 죽었나?
어, 됐다, 됐다, 됐다.
죽진 않았지?
어, 됐다. 아, 그만! 됐다.
아, 아깝다.
와, 씨.
올라갈 수 있었겠다, 그지?
와, 대박.
문필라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저기 바로 올리면 이기는데.
나?
아니다. 그냥 유틸로 그냥 안전하게 쳐.
못해. 유틸로? 우드 해보려고 하는데.
아, 그래, 우드 해. 얘 죽을까봐.
아씨, 되겠나?
아니, 그냥 그 근처만 가면 되니까 유틸 쳐도 될 것 같다. 어차피. 아니, 알았어.
나 우드 해볼게.
아, 우드 아까 느낌 좋았으니까.
어.
이야.
어! 벙커! 안 돼!
안 돼.
안 돼!
Bunker.
우드 잘 치네, 자기. 아, 돌아왔네.
돌아왔어.
문필라님 수행할
아, 어떡하냐, 이거.
근데 벙커 어떡하냐?
차례입니다.
여기다 대고 할까?
Ready.
아, 이거 좀 더 세게 쳐야 되는데 그냥 넘겨버려야 된다.
진짜 세게 해야 되네. 어.
40, 한 50 치듯이 쳐라.
깠다, 씨. 아, 졸라 이상하게. 야, 왜 이래, 이거.
아, 이거 어디 가노?
멀리건.
Penalty area.
아.
멀리건 쓴다고 자기가 잘 올릴 수 있겠나?
어, 나 한 번만 더 하면 올릴 수 있을 것 같아.
아,
문필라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아닌가? 그냥 할까? 아니다, 아니다, 올릴란다.
그래, 그래. 저 제일 왼쪽 거.
멀리건 사용했습니다.
그 땅에 그냥 아니, 그냥 40 내려놓고 칠 거면은 그렇게
문필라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어, 내려놓고 해야겠다.
치고 공 밀어요, 저.
내려놓고 그냥 똑바로 해야겠다. 내 하던 대로. 아.
Ready.
내려놓고 치면은 55 정도 치면 55, 55, 60 정도.
턱에 맞았어요.
아,
아.
Bunker.
문필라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아. 안 되겠다, 진짜.
내려놓고 칠 거가 45 정도.
Ready.
아,
조졌다, 야.
Fairway.
원래 안 쓰는 게 더 나았다. 와, 두 타, 세 타인데 지금.
그러니까. 아.
문필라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Ready.
아, 왼쪽 내리막길인데. 야, 무슨 다섯 번째다.
Fairway.
한월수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홀컵 앞쪽으로 오르막 라인입니다.
오, 다섯 번 했어.
아. 아.
어떡해.
나 벙커 들어가면 이제 쥐약이구나.
와, 어프로치 연습 진짜 제일 많이 했는데 우리 맞지?
와, 멘탈 무너졌다.
그래, 어렵다.
Ready.
조졌다. 몇 개고 진짜 큰일 났다. 와, 순간, 한순간이네.
아씨, 멀리건 개 있었어.
그러니까 멀리건 안 쓰면 되는데 똑같은데.
버디!
문필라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홀컵 앞편 오르막 경사있습니다.
Ready.
톡. 그렇지. 너무 왼쪽이긴 한데 됐다 됐다.
또, 그만, 그만, 살려줘.
Nice.
Concede double bogey.
더블이다.
그러니까 오버를 5번 했는데 더블이면은 진짜 잘 갔는데 아깝다.
와, 쓰지 말고 멀리건은 멀리건 대로 날려. 아, 어프로치를 못하겠어.
한월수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오른쪽으로 휘어진
어프로치 제일 어렵지?
어프로치만 연습했는데.
382m 거리의 파4홀입니다.
나도.
네, 이제 티샷 하시면 됩니다. 화이팅!
아, 0810 잘 간다.
오우, 날라가네.
어? 나도 멀리 가. 왜 저리로 갔지?
한월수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멀리건 사용.
오른쪽으로 휘어진 382m 거리의 파4홀입니다. 가볍게 스트레칭 하시고 준비되시면 샷하세요.
Ready.
이상한데?
Rough.
문필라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가볍게 스트레칭한 후에 준비되면 샷하세요.
좋다. 조금 왼쪽으로 가네. 내가 좀
Fairway.
한월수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바로 쏴야 되나 말아야 되나? 160에. 어차피 드라이브 못 치는 거 그냥 바로 쓸까?
Ready.
오, 살아났어.
살아났어.
오! 아.
Fairway.
문필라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오, 좋다. 자기 좋아하는 거리다.
8번 할까? 아니, 그냥 7번 할까?
아, 7번 해도 될 것 같은데.
Ready.
거리 맞나?
어, 맞다. 아, 또 잘 맞았노.
Good shot.
어? 야! 야, 이게 잘 맞았는데 거리가 맞네.
와, 진짜 아깝네.
나이스.
와.
한월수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아, 안에 들어가면 얼마나 좋을까?
아, 들어갈 거야. 들어간 거 똑같이 잘 넣으면 되지 뭐. 똑바로 할 것 같은데.
Ready.
오.
세다. 왜 이렇게 세게 치지?
좋았는데.
한월수님 퍼팅할 차례입니다.
오빠다. 오빠 퍼팅.
네.
똑바로 보고 치시면 됩니다.
어, 또 똑바로 가예.
Ready.
깃대 보고 똑바로 치시면 됩니다.
아.
오!
아, 예.
Nice par.
똑바로 온 것 같은데?
문필라님 퍼팅할 차례입니다.
Ready. Birdie chance.
그만, 그만. 어.
홀컵 우측 끝부분 보시면 됩니다.
2m.
진짜 살살.
너무 살살 자, 적당하게. 2m. 그렇지. 니 자꾸 새로운 드래곤을 발견했네?
역시! 어, 얘 깎았다.
잘한다. 어? 자기가, 아, 아니네.
아니야.
재현이는 2점이네.
괜히 누가 1등이고. 아야.
재현이는 플러스 2. 내가 세 탑밖에 차이 안 나네. 따라갈 수 있다, 이거.
어, 따라가셨어, 오빠.
한월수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이번 홀은 157m 거리의 파3홀입니다.
경팔이랑 동점.
준비되시는 대로 티샷 부탁드립니다.
나랑 같은 차이가.
Ready.
어, 한 개 차이.
따라간다.
따라갈 수 있어, 오빠. 그 전에 한 건 까먹으라고. 어, 뭐 날라간다.
아, 짧다.
어, 올라왔어.
짧다, 짧다.
아니야. 아니야.
아, 손맛이 있더라.
아니야. 아.
내가 좀 덜 맞았거든.
아, 그래?
어. 다 맞아 올라가는데.
문필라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아, 나 UT.
긴장 풀고 준비되면 샷하세요.
제발 왼쪽 가지 말자.
어, UT 낫다. 그래야지 벙커 안 들어가지. 뒤로 넘기면 된대, 그냥.
아, 떨려. 으아, 왼쪽 가나.
아, 그래도 짧나?
아이고, 벙커야.
왜 이렇게 짧지? 아, 큰일 났다.
벙커 간다.
벙커 어떡해.
큰일 난다고.
와, 이건 끝났다.
문필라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왼쪽 돌려놓고 25m 쳐야 된다, 그냥.
Ready.
왼쪽? 아, 큰일 났네.
Ready.
20 넘게 쳐야 되는데, 20 조금 넘게, 30까지 치면 안 되고. 아, 높게 쳐야 되는데. 와! 야, 뭐야 일이고, 문혜진이. 야!
Concede.
얘 벙커 잘 치는구만. 자기 내려놓고 치는 게 낫겠다.
한월수님 퍼팅할 차례입니다.
어, 난 내려놓고 그냥 하는 게 낫겠어.
Birdie chance.
아, 뭔데 파가?
홀컵 오른쪽으로 한
그래, 하지.
아이,
클럽 반 받습니다. 오르막 확인하세요.
10에다가 5, 16.
Ready.
16을 되게 치네.
우리 진짜 빨리 치네.
와, 20 넘게까지 쳤다.
오, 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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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이거 짧나?
그렇지. 아, 짧다.
Concede par.
나인이가? 이거 하고 화장실 갔다 올래.
아, 나도 담배 한 대 펴야 되겠다.
어.
썽이 나가지고 안 되겠다.
썩내지 마라.
에이!
거봉, 왜 그래?
Fairway.
야!
한월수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와, 미치겠다, 이거.
야, 뭔데 이거 지금.
왼쪽 모드 해저드라 여유가 없습니다.
와. 아, 발로 찼는데 먹힌.
먹혔네, 진짜.
아, 미치겠다.
Ready.
저번에도 오빠 이거 실수하고.
멀리건.
한월수님
아, 진짜 멀리건
졸라
수행할 차례.
아깝다, 맞지?
어이없네.
맨날.
오빠 승질 부리지 마, 그니까.
Ready.
그래야 되겠다.
아, 아까워.
아씨. 우리 두 번째잖아.
그래, 아까워. 멀리건 이제 없잖아.
멀리건 없어, 이제. 아씨.
아, 잘 치면 되지. 됐어, 그냥 어차피 없다고 생각한 거. 어, 화났다. 썩났다. 나이스! 오.
Rough.
문필라님 수행할 차례.
화났다.
화났다.
Ready.
썩났다, 우리 썩.
공을 뺄 때 잘 빼야 된다. 자기 알지? 내 차를 하나 봤지? 공 잘못 빼면 그렇게 되네.
공 잘 빼면?
그 처음에 흰 공 있는 거 뺄 때.
와, 왼쪽 갔나?
아니다, 아니다.
아, 놀래라.
공. 와, 비거리 보소. 야, 186이다.
Fairway.
어.
문필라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66.
Ready.
야, 저 공이 좀 맞는 것 같아, 자기한테 맞지?
응.
저게 여자용이더라고. 야, 꽂았다. 짧나?
이렇게 하는 거야.
와, 이거 왜 짧노?
아, 근데 이 이상 못하겠어, 무서워서. 아.
한월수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아.
70.
커피 마셔.
Ready.
뒤로 빼지 말고 위로. 됐다, 됐다, 됐다.
Nice.
나이스. 오, 들어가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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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눌러라.
들어가라, 들어가라.
문필라님 퍼팅할 차례입니다.
어디 해라.
Birdie chance.
나이스.
홀컵 좌측으로 반컵 받습니다.
자기 넣으면 공동 1등이다.
아, 제발.
Ready.
아, 이거 못 나와. 어떻게 넣어?
넣어, 자기 이거 그냥 넣어. 어? 우와! 이거 해, 이거 해, 이거, 이거. <laughs> 잘한다, 잘한다.
한월수님 퍼팅할 차례입니다.
야, 자기 공동 1등이다.
Birdie chance.
1등이다.
아니, 자기는 좋다.
화장실 가겠다. 아, 진짜 다행이다.
홀컵 왼쪽 끝 봤습니다.
야, 이 새끼 오늘 잘한대.
오빠, 그러니까 좀, 나 좀 밀어줘.
Ready.
알겠다. 아, 내가 자꾸 십창 쓰는 문제가 아니네, 이거 지금.
그래, 오빠. 오빠는 이제 그거 경지에 올랐잖아.
아니, 뭔 그런 말 하지 마, 자꾸.
그러니까 나 한 번만 올려줘. 나이스!
아니, 자기 아까 그거 어프로치 그것도 십창 안 났어, 너.
그니까.
아, 그게 세찬데.
사이가 좋다.
전반 끝.